국민들을 결코 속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대선 과정에서 이유미 제보 조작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실망을 드린 점에 대해서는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특히 아무것도 모른 채 제보자로 지목되었던 두 분들께 대하여서는 다시 한 번 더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뿐만 아니라 본의 아니게 피해를 입으신 문재인 대통령과 문준용 씨에 대하여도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새정치 올바른 정치를 하라고 많은 국민들이 저희 국민의당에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셨습니다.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그분들께서 받으셨을 충격과 실망감에 대하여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하지만 저희들은 국민들을 결코 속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. 제보 과정에 조작된 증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였습니다. 그렇지만 더 이상 무구한 말로 변명하지 않겠습니다. 책임질 일에 대해서는 분명히 책임지겠습니다. 큰 힘에 대하여는 큰 책임이 따른다고 합니다. 저희 국민의당에 많은 국민들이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셨습니다. 하지만 저희 당은 그 기대에 부응하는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입니다. 죄송합니다. 이번 사건의 진상이 밝혀질 수 있도록 제가 알고 있는 그대로를 검찰에 말하겠습니다. 검찰에서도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.
의원님 혹시 조작 사실 최초로 인지하신 시점이 언제였어요?